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부가 대놓고 밀어주는 AI 반도체 관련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24년도 윤정부가 미친 듯이 밀어주고 있는 산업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 기업가치 최소 3배까지 예상이 되고요. 최근 흐름 자체도 정부에서 엔비디아를 넘어 AI 반도체 강국을 만들겠다, 계속적인 정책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판교에 R&D 센터까지 구축이 진행되고 있고, 작년보다 몇십 배 증액된 이 600조 넘는 예산을 이번 연도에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반도체 쪽에 대한 투자를 늘리겠다는 의지로 보이고 있으며, 윤정부가 대놓고 이 밀어주는 산업군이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AI 반도체 왜 중요합니까? 로봇과 인공지능이 만들어지려면 AI 반도체가 무조건 필수 부품으로 쓰입니다. 근데 반도체 그리고 로봇 관련주 한 번씩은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종목을 볼 거냐? 로봇과 인공지능이 제대로 돌아가려면 슈퍼컴퓨터 데이터 센터도 구축이 돼야 됩니다. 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 건데, 자, 작년 10월 달에 카카오에서 화재가 난 적이 있습니다. 판교 카카오 데이터 센터에서 불이 났는데요. 그로 인해 카카오 기반의 금융 서비스들이 먹통과 접속 장애가 발생을 했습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톡 다들 아시죠? 이런 관련 모든 것들이 전부 먹통이 되었는데요. 자, 그때 당시 카카오에서는 먹통 사유가 단순한 이 통신 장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결국엔 먹통된 진짜 사유 뭐였습니까? 데이터 센터 내에 발생된 화재 진압 과정에서 전원 공급의 차단으로 먹통이 되었다. 자, 요런 기사 최종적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결국엔 데이터 센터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데이터로 연결된 모든 어플들이 전부 먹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엔 데이터 센터가 무너지면요, 회사도 무너지는 게 지금의 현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AI 부분이라던가 앞으로 첨단 기술을 투자하고 개발하는 데는 결국엔 동반될 수밖에 없는 게 데이터 센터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카카오처럼 데이터 센터 문제 한 번에 회사가 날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AI 반도체 기업들, 신데이터를 다루는 기업들이 다 같이 투자하는 곳, 바로 이 데이터 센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관련 종목 살펴보기 전에 우리 시청해주시는 분들 뭐 해주셔야 됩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잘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 센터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다는 건데요. 인터넷 데이터 센터를 보유한 이 통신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내 이 정보통신 기술 기업들이 인터넷 데이터 센터 구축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자, 왜 나서고 있으냐? 이 데이터 센터는요, 소규모 전산실과는 달리 빅데이터를 저장 분석하는 이 고성능 컴퓨팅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AI가 돌아가려면 당연히 빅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그 빅데이터를 누구보다 많이 보유하고 빠르게 분석하는 이 고성능 컴퓨팅 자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데이터 센터를 엄청 큰 건물로, 이 작은 건물이 아니라 엄청나게 큰 건물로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크기가 있어야 AI 슈퍼컴퓨팅이 돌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 기업들은요, 이 신사업을 위한 필수 인프라로 활용을 하는데, 데이터 센터, 예를 들면 데이터 센터의 자리가 남는다면 그냥 놀리는 게 아니라 다른 기업에게 야, 우리 데이터 센터 구축하고 자리가 남았는데 너네 좀 써봐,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해서 부가 수입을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도요, 국내 기업이 구축한 이 데이터 센터의 주요 고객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AI 대장 기업들마저 이 데이터 센터에 상당히 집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마이크로, 아마존, 구글뿐만 아니라 확인을 해보니까 데이터 센터가 국내에서도 상당히 집중되고 있다라는 거죠. 왜? AI 반도체 쪽을 키워야 되니까 AI 경쟁 핵심 인프라로 이 데이터 센터가 주목이 되면서 모든 업체들이 이런 센터 구축 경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도요, 11월 달 두 번째 데이터 센터죠. 이 세종의 구축을 앞두고 있는 상태고요. 기존의 데이터 센터인 춘천의 6배의 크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부 쓰는 플랫폼으로서 데이터 센터를 더 크게, 더 안전하게 지어야 된다는 거죠. 자, 아까 카카오 불난 거 보셨죠? 불 한 번 나면요, 싹 다 먹통됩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소방훈련이라든가 불이 났을 때 어떻게 할 건지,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건지도 이미 훈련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자체 데이터 센터 보유뿐만 아니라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프로세스도 정립하고 있기 때문에 AI 쪽과 데이터 센터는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숙명이다 라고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또한 챗GPT 등 생성형 AI가 부상한 후에 미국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산업 부분 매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I 쪽과 챗GPT도 AI 쪽이죠. AI 쪽과 AI 반도체 이런 쪽은 모두 다 데이터 센터와 동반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다? AI가 성장한다는 것은 데이터 센터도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를 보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네이버뿐만 아니라 NHN 클라우드는 10월에 국내 기관과 기업들의 AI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NHN 광주국가 A 데이터 센터 개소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이 큰 상태고요. 거기에 플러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네이버 클라우드도 춘천에 약 6배 넘는 세종시의 개소를 앞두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작년 10월 이 판교 데이터 센터 화재로 먹통 사태를 겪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겪고 나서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다 보니 자체 데이터 센터를 올해 9월 중에 안산시에 완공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는 남한테 안 맡겨. 이제는 우리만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 거야 라고 발표를 한 거죠. 그리고 기업의 특화형 AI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삼성 SDS도 동탄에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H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 카카오, 그 다음에 삼성 SDS 모두 사실상 AI 쪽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를 같이 투자하고 같이 만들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AI를 준비하기 위해선 데이터 센터가 필수적인데, 근데 중요한 게 이 AI를 만드는 기업한테만 데이터 센터가 중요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누구한테 중요하냐? 바로 이 데이터 센터를 투자하고 있는 부동산의 큰 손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AI 쪽으로 직접적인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데이터 센터에 지금 투자하는 큰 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20년간 국내 물류센터, 오피스 시장의 큰 손이었던 싱가포르 투자처 GIC도 데이터 센터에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미래에 충분히 큰 돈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GIC가 국내 경제 상황을 진지하게 스터디하고 있다며 데이터 센터 쪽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지금 눈독을 들이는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GIC가 뭔데, 니들이 뭔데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니 많이 미래를 좋게 보니 많이 하는 거냐? 자, GIC는요, 싱가포르의 투자청이고요. 국내 기관 투자자, 증권사 등과 함께 이미 경기도 고양시에 9천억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지금 투자를 시작했고요. 현재 9천억이지만 더 투자가 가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더 가능하냐? GIC는요, 현재 900조 원에 달하는 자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1000조가량의 자장자산을 운용하는 것이 투자청, 싱가포르 투자청 GIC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계 7위 규모입니다. 엄청나죠. 부동산 투자 비중은 약 13%로 120조입니다. 그 중에서 지금 열심히 힘 모아서 9천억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직 지금 쏘아볼 총알이 넘쳐난다. 그렇기 때문에 싱가포르 투자청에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미래 성장성이 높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GIC뿐만 아닙니다. 반도체 기업들도 데이터 센터 전용 디램을 열심히 개발하고 투자하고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하반기 데이터 센터용 디램 시장 공략에 이 고삐를 쥐고 있습니다. 왜 데이터 센터 전용으로 만들겠습니까? 아까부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데이터 센터가 성장하면 D램도 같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요, 삼성전자는 하반기 전방산업이 이 데이터 센터 고객사 확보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업계의 데이터 솔루션 전용 D램을 출시하고 고성능 반도체 시장 공급 가속화를 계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4분기 데이터 센터 고객을 얼마나 많이 확보하냐, 그거에 대한 싸움이 지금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게 사실 서버입니다. 이 서버용 D램, 서버용 CPU, 이게 어떻게 보면 매출이 가장 높고 매출 규모가 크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개인 컴퓨터에 들어가는 D램 해봤자 금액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버, 아까 얘기했잖아요. 건물이 엄청 큰 곳에 그런 곳들이 데이터 센터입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D램이나 서버용 D램이나 CPU가 얼마나 큰 게 들어가겠어요. 그게 진짜 4분기 매출이라는 거죠. 그래서 SK 하이닉스도 지난 5월 10나노급 5세대 이 DDR4를 출시하고 데이터 센터나 공급에 힘을 쓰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만 이렇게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당연히 D램이 있으면요, CPU도 있을 겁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인텔이죠. 인텔도 데이터 센터의 진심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수요를 겨냥해서 차세대 칩 성능 2배를 높인다. 자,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AI 관련 칩과 구체적인 스펙 출시 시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용 칩은 전 모델 성능을 240%를 높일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전력 효율이 높다는 거죠. 전기를 10 쓰면 100 하던 게 이제는 전기를 10 쓰면 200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력적인 효율을 높여서 240%까지 효율을 높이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인텔은 2024년에 처음으로 데이터 센터용 서버 프로세스 두 가지 범주로 구분해서 출시할 계획입니다. 자, 결국엔 AI 성장 투자 개발은 어디로 이어진다? 데이터 센터로 이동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 딱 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아직까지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검색기를 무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검색기에 포착되는 종목만 매수해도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검색기 종목들을 매매하면 수익이 나는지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이죠. TPC, 원익 P&E, 롯데관광개발, 우리로, 파워로직스, 모비스. 자, 제 계좌에 뭐 있습니까? 우리로, 파워로직스, TPC 종목 있죠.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을 매수했더니 약 170만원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오전에 이미 100만원 정도 수익을 본 상태인데요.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사실 매수와 이 매도 타이밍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과 제가 종목을 보는 매수와 매도 타점이 다르다는 건데요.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귀찮아서 이 검색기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느낌대로 호가창 막 움직이니까 뇌동매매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단타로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요, 감정이 섞이지 않은 정확한 수치로 판단하는 이 검색기를 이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사용하는 이 단타 검색기에 포착된 대다수의 종목이 상한가 급등에 들어갔고요. 상한가에 아직 입성하지 않은 종목들은 제가 아침에 매수해서 아직까지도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1%에서 2% 먹을 게 아니라 검색식을 이용한 매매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시청자분들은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짧게 먹으려고 1, 2% 정도 먹으려고 들어가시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 없이 아침 9시 30분 전에 이 검색기 키셔갖고요, 포착되는 종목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면 여러분들도 이것처럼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실시간 계좌를 오픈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믿고 매매를 하시면요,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단언컨대 많은 유튜버들 중에 이렇게 실시간 계좌를 오픈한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만큼 힘든 자 함께 나아가자는 의미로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요. 더 이상 호가창 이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신호를 잡아주는 이 단타 검색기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검색기를 제 채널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검색식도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값들이 정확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정말 수익 나는 종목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단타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까지 하락장 같이 싸워보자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자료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제가 실제 사용해서 이 하루에 100만원에서 200만원 수익 내는 동일한 검색식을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까요. 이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단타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종목 검색식뿐만 아니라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종목을 뽑아내야 되는지 정확하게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 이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을 통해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일 저한테 이 큰 수익을 남겨줬던 이 검색식으로 어떤 종목들이 뽑혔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상한가 종목 당일 엄청나게 잡아내줬고요. 그리고 20%대, 10%대 급등 나온 종목들 포함해서 쭉 내려보면 마이너스 난 종목이 한 종목도 없습니다. 더 좋은 건 2000여 개의 종목들 중에 많이 뽑히지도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딱 19종목이 뽑혔고요. 그만큼 제 검색식 이 종목을 선별할 때 엄청 까다롭게 뽑는다는 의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으로만 단타를 쳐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검색식이 모두 다 여기에 오픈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을 때 얼마를 벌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HTS 계좌 인증 화면이고요. 여기에 제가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에 조회 버튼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600만원 정도의 수익 구간 확인이 되셨을 건데요. 단타를 쳤을 때 하루 만에 번 돈이 약 690만원 정도가 됩니다. 웬만한 직장인들 한 달 월급을 제가 하루 만에 번 셈인데요. 이게 검색식에서 뽑아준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 나눔 이 단타 검색식 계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이 영상으로 이 검색식으로 꼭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검색식을 어떻게 받냐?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서요. 아직까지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했으면 구독했다라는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하는 방법은 위에 안내번호가 뜰 겁니다. 거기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자, 그래서 위에 번호 오픈해 드렸습니다. 010-7590-3386 번호로 구독하셨으면 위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수익 보고 있는 단타 검색 시 이 PDF 파일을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을 늦게 보시더라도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 구독하신 모든 구독자님들께 파일 전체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보시는 것처럼 24년도 데이터 센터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군들 추려봤습니다. 모아데이터, 줌인터넷, 가온칩스, PPI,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 다섯 종목들 중에 급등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종목, 급등이 예상되는 가장 빠른 종목은요, 바로 데이터 솔루션 종목입니다. 자, 이 기업은요, 한국전력공사와 함께 데이터 센터 이런 관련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관련 기업이고요. 데이터 산업에 사용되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퀴즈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센터는요, 소규모도 가능하다. 1번 O, 2번 X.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오픈해 두었습니다. 010-7590-3386 이쪽 번호로 정답으로 생각하는 번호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깜짝 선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딱 한 번이고요. 데이터 센터가 소규모로도 가능하다. 맞으면 1번, 틀리면 2번. 딱 기회는 한 번입니다. 그러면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작년 10월 달에 3,000원짜리 종목이었습니다. 이 3,000원짜리 종목이 얼마까지 갔다? 10,000원까지 갔다. 자, 9,500원 이상까지 갔는데 3,000원짜리가 10,000원까지 갔다라는 건요, 3배에서 4배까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개인들이 3배에서 4배 여기서 여기까지 올릴 수 있습니까? 절대 없죠. 이 종목 안에 세력들이 작년에 개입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재미있는 건요, 이번 연도에도, 자, 이번 연도 24년에도 이 종목 안에 세력들이 지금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력들의 집단 물량 확인해 봤더니 얼마입니까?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 물량이 6,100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세력들 물량이 6,000원에 아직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현재 시세 얼마입니까? 현재 시세 5,000원 정도 하죠. 자, 현재 시세 5,000원, 그 세력들의 매집가 6,000원입니다. 그럼 당연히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 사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 세력들은 6,000원에 매수했어요. 작년에 주가 올렸던 세력들은 6,000원에 지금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현재 시세 5,000원까지 내려왔어요. 자, 요거 사도 돼요? 안 사도 돼요? 사면 안 되죠. 왜 안 되냐? 세력들 6,000원이랑 현재 시세가 5,000원이면 세력들은 더 떨군 다음에, 극적으로 떨군 다음에 급등을 시킬 겁니다. 근데 이 떨궜을 때 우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손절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눌러준 다음에 들어가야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 종목 얼마까지 목표가를 보냐? 10,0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왜 이 종목을 10,000원까지 보냐? 첫 번째는 성장성입니다. 제가 이 종목 왜 성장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결론적으로 이 종목이 성장할 수 있는 이유는요, 로봇 산업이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자, 로봇 산업 계속적으로 증가하는데 로봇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AI 반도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AI 반도체가 만들어지려면 데이터 센터가 구축이 완벽하게 돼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우리가 인공지능을 사용합니다. 근데 인공지능이 뭐예요? 이 인공지능 데이터 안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을 기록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슈퍼컴퓨터 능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다 만들 수 있는 데이터 솔루션 10,000원까지 예상이 되는 거고, 그리고 현재 지배력입니다. 자, 이 종목 현재 지배력 어떻다라고 말씀드렸죠? 보안업체와 지금 다수 AI 반도체 보안업체와 다수 MOU를 체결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상승 나오다가 지금 눌림 있는 구간인데 이 종목 쪼실 거 없어요. 왜? 지배력은 조금 부족할 수는 있으나 성장성이 뒷받쳐준다. 주식은 뭘로 해야 돼요? 성장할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선정을 해야 되죠. 왜냐하면 부담스럽지도 않잖아요. 바닥 구간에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도 않은 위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10,000원까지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 조금만 더 눌러준다면 조금만 더 눌러준다면 바로 진입해서 24년도 큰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지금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위해서 무료 타점 시원하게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AI 기술력이 증가되려면 무조건 데이터 센터가 탄탄해야 되는데 데이터 솔루션 이 종목 10,000원까지 충분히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최저점 자리 잡게 해드리고 싶어서 매수 타점 무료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손실을 지금 크게 보시는 분들 중에서 계좌 역전 딱 한 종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뭘 사셔야 된다? 바로 이 데이터 솔루션 종목을 사셔야 된다. 자, 내가 다른 종목들은 놓쳤지만 이 종목 최고점까지 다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무료 타점 발송해주는 번호 오픈해 드렸는데요. 010-7590-3386 위 번호로 이렇게입니다. 데이터 딱 세 글자, 데이터라고 딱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장중에 주식장 보고 있으니까 가장 최저점이라고 판단되는 시점에서 그 즉시 제가 데이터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싹 돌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이 데이터라고 보내주신 순서대로 무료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내가 올해 단 한 종목으로 계좌 역전 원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위에 번호로 종목명 데이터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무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지금 손가락으로요, 화면 한번 터치해 보세요. 여기 한번 터치해 보시면 왼쪽 하단에 이 좋아요 있습니다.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앞에서 퀴즈 이벤트도 진행을 했는데요. 자, 이 종목들, 이 퀴즈 이벤트 깜짝 선물 지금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깜짝 선물은요, 대부분 우리 시청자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종목들을 받고 종목 매매를 하시거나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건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제가 드린 이 깜짝 선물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타인에게 도움 없이 5초만 투자하시면 하루에 50만원에서 100만원씩 일주일에 2천만원까지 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뭘 터치하시면 이렇게 수익을 매일매일 볼 수 있는지 깜짝 선물 오픈과 동시에 설정 방법과 정말로 실시간 수익이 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 저는 키움증권 영웅문을 쓰고 있고요. 키움 말고도 모든 증권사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키움증권 사용하시는 주주님들은 상단에 0156이라고 숫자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기창 하나가 나옵니다. 5월 증권사 추천 종목이라는 내용을 눌러서 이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에 나오는 종목 포착 설정법은 위에 0150이라고 숫자를 입력해서 이렇게 창 안에서 설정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요, 제가 뒷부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시장 주도주를 포함하여 지금 매매할 만한 다양한 단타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주님들은 바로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면 타인에게 도움 없이 이 창 하나로 회원님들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실시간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 제 계좌죠. 제 트레이드명인 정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걸린 종목들을 현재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떤 식으로 매매하셔야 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종목들이 포착이 되면요, 시간과 상관없이 1시면 1시, 2시면 2시, 3시면 3시에 키셔갖고 이 종목이 포착되어 매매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제 실시간 계좌죠. 여기에서 이제 포착된 종목들인데 상한가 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저 같은 경우 화천기계, 구경테크, 애경케미칼 종목을 매수해서 하루에 200만원 정도 수익을 벌 수 있는 이런 설정법이고, 저 같은 경우 벌써 하루에 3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포착은요, 그냥 하실 거 다 하시고 시간 되실 때 키셔갖고 잡히는 종목들을 이 매매하시게 되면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못해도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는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능숙하게 한다라고 하면 제2의 월급도 가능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에 100만원씩 정도만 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타인에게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쌓고자 이 실력을 쌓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직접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4월 달에 받으셨던 분들이나 또는 새롭게 받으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5월 최신 업데이트 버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골라서 준다는 또는 프로그램을 준다는 유튜버들은 많은데, 사실 이런 창은 띄울 수 있지만 잔고 확인을 눌러서 실시간 계좌를 띄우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주식 유튜버로 이 순위권을 둘 수 있게 최대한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상부상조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분들은 아무 조건 없이 위에 지금 문자로 이 설정법이라고 넣어주시면요, 제가 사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블로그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보시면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는데 2분도 안 걸리실 거예요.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고 적용하시면 되시고요. 보내주실 때 사용하시는 증권사도 말해주시면 맞춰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도 100만원씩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움, 삼성, KB증권, 동부, NH, 미래에셋, 한투, 모바일까지 모두 다 가능한 세팅값이니까 무조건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로그 보시고도 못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일 아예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5월 업데이트 버전이고요. 증권사별 단타 사용 설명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맞는 해당 증권사에 맞는 내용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내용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린 이 단타 설명서대로 했을 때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키움증권 자체 성과검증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성과 검증이고요.
5월 달에 이 급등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급등주 포착 누르고 5월 일주일만 가지고 있어도 약 수익 구간이 몇 퍼센트 납니까? 보시는 것처럼 약 16%, 32% 수익 달성이 가능하죠. 그래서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이 블로그와 자료에 다 나와 있고요. 따라오신다면 이 창 하나로 어려운 장 하루에 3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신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주주님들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타인에게 절대 의지하지 마시고 앞으로 짧게 짧게 수익을 100만 원씩이라도 보더라도 하락하건 상승하건 주식 쪽은 주도주가 있고 그에 맞는 돈이 되는 섹터에 자금이 몰리는 거니까 요거들 설정하셔갖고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처럼 종목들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죠. 010-7590-3386, 010-7590-3386 해당 번호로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설정법이라고만 기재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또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내드릴 것이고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남은 5월 변환하고 빠르게 수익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마감 2초 전 1초 전 장 마감됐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